안녕하세요. 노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자동화 WBS 템플릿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구글 시트에 스크립트를 적용해서 반복적인 작업을 줄이고 더 효율적인 일정 관리가 가능하도록 구성했습니다. WBS가 뭘까요? WBS는 작업을 쪼개서 담당자를 지정하고 일정을 나눠서 프로젝트의 전체 흐름을 시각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양식입니다. 보통 PM이나 팀장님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양식이고요. 요즘은 Jira, Asana 같은 편리한 툴도 많이 나와 있는데요. 현업에서는 직접 시트를 만들어서 관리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템플릿을 링크로 나눠드리기만 했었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라는 질문도 많고 영상과 함께 설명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사용법을 소개하게 됐습니다. 이 템플릿에는 몇 가지 자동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태스크별 색상 구분, 휴일 제외 일정 자동 계산, 타임라인 시각화까지 수동으로 적용해야 하는 것들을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자동화하여 구현했습니다. WBS의 가장 핵심인 태스크 작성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템플릿은 총 3단계 depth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상위 작업부터 세부 작업까지 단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상위 태스크를 작성하시려면 첫 번째 칸을 클릭해서 텍스트를 입력해주세요. 입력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배경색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상위 작업이라는 걸 시각적으로 구분할 수 있도록 설정해 둔 거예요. 반면에 하위 작업에는 이렇게 배경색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업 흐름을 위에서 아래로 따라가다 보면 어디서부터 어떤 작업이 시작됐는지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많은 분들이 작업을 어떤 기준으로 나눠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고민을 하다가 바로 옆에 산출물 column을 추가하게 됐습니다. 태스크는 결국 하나의 과제이잖아요. 그 과제를 하게 되면 당연히 무언가 결과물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 작업이 끝났을 때 어떤 결과물이 나올까? 그걸 먼저 생각해보면 자연스럽게 작업 단위를 나누는 기준이 생깁니다. 이 기준을 잡아두면 작업 흐름도 훨씬 명확해지고 담당자하고 일정 조율하기도 수월해지겠죠? 그리고 그 옆에 비고란에는 참고사항 같은 것들을 작성하시면 되는데 구글 시트에서는 구글 드라이브 내 파일들을 멘션으로 입력할 수 있어서 저는 보통 산출물을 멘션으로 기입해두는 편입니다. 다음은 담당자 column입니다. 담당자는 Properties 시트에서 직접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담당자를 추가하고 다시 WBS 시트로 돌아오게 되면 이렇게 목록에 자동으로 반영이 되고 있고요. 이 담당자 관련해서 편리한 기능이 또 있는데요. 화면 위쪽을 보시면 담당자별로 구성된 버튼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 담당자 1번이 맡은 태스크만 필터링 돼서 표시가 될 건데요. 이게 구글 앱스 스크립트 특성상 이 처리 속도가 아주 빠르진 않아서 살짝 delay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드롭다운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직접 를 만들어서 적용하셔도 똑같이 필터링이 될 거고요.
이 상태값 column도 마찬가지로 이 properties 시트에서 추가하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조금 delay가 있을 수 있으니 그 부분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 담당자 필터를 보시면 예시로 담당자 1, 담당자 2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직접 원하는 이름으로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윈도우 사용자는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맥 사용자는 command 키를 누른 상태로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오른쪽에 더보기 버튼이 뜨는데요. 여기서 수정 선택하시고 텍스트를 원하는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텍스트만 바꾼다고 적용이 되는 건 아니고요. Apps 스크립트 코드도 함께 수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코드에 대한 이해도가 좀 필요해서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 메일 주시면은 제가 직접 세트 도와드릴 거고, 자바스크립트 사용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런 담당자 값만 변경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타임라인에 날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2025년 5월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담당하는 프로젝트가 6월부터 시작이시라면 지금 보이는 5월 1일 대신 해당 셀을 더블 클릭해서 6월 1일로 변경을 해주세요. 그리고 셀 아래쪽에 모서리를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를 하면 날짜가 순차적으로 입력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1일이 빨간색 글자로 되어 있으니까 드래그 하시면은 다 빨간색 글자로 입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검은색으로 한번 바꿔주고 쭉 드래그를 할게요. 위에 있는 날짜는 6월 중에 아무거나 클릭해 주시면 돼요. 6월은 30일까지 있으니까 여기는 7월 1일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 상단에 트리거 메뉴에서 휴일 컬러 적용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스크립트가 자동으로 실행되고 토요일은 파란색, 일요일과 공휴일은 빨간색으로 색상이 변경됩니다. 이렇게 하면 타임라인만 봐도 주말이 어디 있는지, 주말이나 휴일에 어떻게 영향을 받을지 그런 것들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팀마다 개별적으로 지정한 휴무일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워크샵, 창립 기념일 같은 날은 properties 시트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날짜를 지정해 주시면 돼요. 6월 11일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WBS 시트로 넘어가서 6월 11일 검은색이었는데 트리거에 휴일 컬러 적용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11일에도 빨간색으로 색상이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진행 상태에 따라서 색상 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날짜는 제가 5월로 다시 바꿔놨어요. 5월을 기준으로 여기를 오늘 날짜로 바꿔볼게요. 지금 5월 23일부터 시작이고 6월 10일에 끝난다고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오늘 날짜가 지났는데 상태가 대기 중이라면 왜 아직 시작을 안 했지? 하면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 부분을 진행 중으로 바꿔주시면 이 색상 칸도 파란색으로 표기가 되고요. 작업이 완료된 경우에는 초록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색상만 봐도 지금 어떤 태스크가 지연되고 있는지, 어떤 작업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정들을 전체적으로 한눈에 조회하실 수 있는 타임라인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태스크 진행 상태에 따른 색상값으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이고요. 아래 설명란에 템플릿 링크도 같이 남겨두겠습니다. 그리고 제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 구글시트 템플릿 말고도 Notion 템플릿이나 기획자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피그마 템플릿 같은 것들 제가 업로드 해두었으니까 한번 방문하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 사용 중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편하게 물어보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